아파트에서 사람이 추락했다는 일일구 신고가 접수됩니다.
백일 동 화단 그 사십 대, 사십 대 그 추락환자 그 신고자에 의하면 사망 추정되고.
그러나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 것은 일일구가 아닌 사설 구급 차량이었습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? 장의업자 김 모 씨와 전 모 씨는 경쟁업체보다 먼저 시신을 확보하기 위해 일일구를 도청했고 위성추적장치, 즉 지피에스까지 동원했습니다. 김 모 씨 일당은 검안의 차량 뒷범퍼 안쪽에 지피에스를 부착한 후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위치를 추적했습니다. 검안의사는 사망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다는 점을 노렸습니다.
하나라도 안 놓치겠다는 겁니다. 일일구 무전으로 안 하는 시체, 순수하게 검안의가 연락받고 가는 거에 대해서도 그거까지 다 차지하겠다는 거죠.
이들은 지피에스는 물론 도청 상황실까지 운영하며 일일구 구급차량의 무전 내용과 검안의사의 위치를 구급차 운전기사에게 전달했습니다. 이런 수법으로 지난 한 달간 이십 건의 장례를 치렀으며 장례식장 이용료와 장의용품 판매비 등을 챙겼습니다. 이들의 불법 행위는 검안의사가 정비소에서 자동차 수리를 하다 범퍼 안쪽에 붙어있던 GPS 장치를 발견하며 발각됐습니다. 구급차 운전사 등 열세 명은 불구속 입건됐습니다. 부산일보 박진숙입니다.